안녕하세요. 바로서구병원 대표원장 김훈철입니다. 올 한 해 모두들 수고하셨고 이천이십육 년 말해를 맞아서 모두들 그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세요. 바로서구병원의 대표원장 신경외과 유범석입니다. 어, 지난 한 해 힘들고 아프고 막히는 일도 많았던 분들이 많았는데 올 한 해는 다 모든 일이 잘 풀리시고 그리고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난 한 해에도 많은 환자분들이 저희 병원을 찾아주셨는데 그 환자분들께도 앞으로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지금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는 병원이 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